도전.
감동의 눈물로 마라도 짜장면 먹다.
도전 하나 도전 하나 마나 도전하던 말던 우린 무한도전.
마라도 특산물인 전복 형태의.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만 해도 짜장면집이 3개요.
짜장면밖에 없어.
우와. 감동의 눈물로 마라도 짜장면 먹다. 아, 근데 날씨 미쳤다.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 이게 톳이고 이게 뭐죠?
이게 일단 문어인가?
그런가? 이거는 풀?
네, 풀이네요.
색깔은 일반 짜장보다 약간 묽은 느낌?
음,
매콤한
고기 같다.
불고기 맛이 나는데 뭔지 모르겠어. 뭔가 고추장 불고기 같은 게 들어가서 안 느끼해.
12시 딱 12시.
자, 짜장면 먹고 나왔습니다.
아,
맛이 어떤가요?
맛이 너무 좋았어요. 해물톳?
그니까 톳이랑 그 빨간 고기가 맛있었습니다.
톳이 들어간? 그리고 최남단에서 먹는 그 맛.
그니까 이게 사실 장소가 장소인지라,
인지라.
여기서 흙을 먹었어도 맛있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개똥을 먹어도 맛있어요. 하늘이 너무 맑아가지고.
자, 지금부터 그러면 기영민 씨의 개똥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이 있네요. 네.
죽인다.
저 강아지 있다. 마라도엔 강아지가 돌아다닌다. 와, 근데 기가 막히다, 경치가.
와, 물 색깔도 퍼렇다 진짜.
와, 난리 납니다, 진짜. 와,
고양이가 있다?
마라도 고양이다. 야옹. 구왕. 횟집에는 고양이가 있다.
잘 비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엄청난 개냥이네.
마라도 고양이는 애교가 많다.
이거 많다. 일로와.
색깔이 호랑이 색깔이네. 고양이가 엄청 작다. 고양이는 어디를 쓰다듬어야 좋아하나?
그 꼬리 밑에 엉덩이 쪽인가? 네, 거기 좋아해요. 맞나? 모르겠다. 도도하게 가버린다.
우와! 최남단. 와.